오빠 전기쟁이의.
장마철에 개 네 마리가 감전으로 죽었습니다. 원인을 보니 컨테이너 박스 바깥으로 이백이십 볼트 전선이 전기 테이프로 동봉이 되어 있었는데 그것이 풀어져서 컨테이너 박스에 접촉이 되어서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그때는 비도 조금 오고 그래서 더욱 충격이 있었겠지요. 그 사무실 사람 말로는 자신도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 살펴보는 도중에 조금 찌릿했고 살펴보니 테이프가 느슨하게 풀려 있었다고 합니다. 왜 이처럼 사람은 조금 찌릿한 정도고 개는 죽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천 년 장마철 서울시의 모가로등 근처에서 스물한 명이 감전사한 것으로 최종 판명되었습니다. 사람이 물속에서는 보폭전압이 십만 볼트 넘어도 죽습니다. 사람의 인체 저항은 물속에서 약 오백 옴으로 봅니다. I는 R분의 V에서 오백분의 십은 이십 밀리암페어가 흐릅니다. 사람의 다리에 이십 밀리암페어가 흐를 경우 근육마비로 중심을 잃어 넘어지게 되며 물속에서 감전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지락점 근처일수록 보폭전압이 높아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